반갑습니다. 주연입니다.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모든 직장인분들, 일하시는 분들 정말 고생 많으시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화이팅입니다. 자, 유한양행 주가 전망 살펴볼 건데요. 유한양행이 월요일부터 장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시월 십삼일에 어, 유한양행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삼삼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유한양행이 지금 현재 십이만 원 선을 돌파하려다가 말았죠. 장 흐름이 상승하는 장은 아닌데요. 어떻게 보면은 약간 멈춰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 여러분, 유한양행이 미친 폭등이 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유한양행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고, 투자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주주 여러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구독 눌러주시고 꾸준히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준비한 이벤트니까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구독자분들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둘 다 눌러주시고, 더보기란 네이버폼 링크 클릭 후에 제 번호로 종목명 신청합니다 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돼요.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네이버폼 설문조사가 뜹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받고 싶은 이벤트 혜택에 뭐 내 종목 진단받기, 시월 급등 예상 종목, 주식투자 성공반 입장권, 자, 실시간 시장 브리핑 매매 포인트 도와드리고요. 종목 분석, 리포트 피디에프 파일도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 서비스, 장중에 급등 신호 왔을 때 즉시 알림으로 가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골라주시고, 또 퀴즈가 있어요. 제가 준비한 퀴즈인데 다음 중 비만 치료제 관련 기업 아닌 곳은 여기서 골라주시면 되고요. 본인 연락처, 그리고 주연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시고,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라든지 화이팅 이렇게 괜찮습니다. 이것까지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문자 답장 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차트에서 본다면요. 일단 지금 유한양행이 매우 머뭇거리고 있어요. 여기서 더 갈까 말까 주주님들 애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단기 저항으로요. 지금 십이만 원 선 돌파하려다가 말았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십삼만 원까지는 돌파하거든요. 우리나라 최초로 설립된 신약 개발 회사인데 여기서 멈춰 있을 순 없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또 바이오 기업 중에서 어디가 있냐면 알테오젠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가 지금 주가가 오십사만 팔천 원까지 갔던 기업인데 지금 현재 사십사만 구천 원으로 많이 내려왔죠. 어, 왜 주가 십만 원이나 떨어졌네요. 지금 차익 실현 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이라고 여겨집니다. 알테오젠이 지금 주가가 오십만 원 넘게 올라갔던 이유는 장기 지속형 치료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테오젠이요. 장기 지속형 치료제 때문에 주가 많이 올랐어요. 대단하죠. 자, 유한양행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파이프라인도 매우 다양해요. 자, 최근에 나온 기사입니다.
유한양행 여성유산균 엘레나 태아닌 약국으로 판매 채널 확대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온라인으로만 구매가 가능했던 약을 오프라인까지 구매 확대를 한 거죠. 지금 이게 소비자들의 니즈를 반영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길게 가는 기업들의 특징이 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뭐냐면 바로 사람들이 원하는 니즈를 잘 파악하고 빠르게 적용하는 기업들이다라고 그랬습니다. 벌써 사람들이 원하는 걸 눈치채고 그걸 그대로 적용을 시켰다라고 하잖아요. 결국에 시장에서 살아남는 기업들 보면요. 어떤 기업들이에요? 이런 민심을 잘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기술력이 좋아봤자 사람들이 안 쓰면 그만이죠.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확대를 했다는 건 매출이 더 늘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비단 이 약뿐만이 아니라 지금 리브리반트도 마찬가지예요. 자, 리브리반트는 뭐냐면 지금 유한양행 파트너사인 얀센과 같이 공동 개발 중인 피하주사 형태의 약입니다. 이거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올해 안으로 어때요? 가능성이 높대요. 허가 가능성이. 이거 매우 중요한 기사죠. 이게 역시 주가 올라가는 호재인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 모멘텀이 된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지금 이 년 뒤에 글로벌 매출 칠, 팔조 원 전망을 바라보고 있어요. 매출이 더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주가 어떻게 될까요? 올해 안으로 이거 무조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올해 안으로. 에프디에이 허가가 된다면 이게 얼마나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호재인데요. 자연스럽게 주가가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오전에 유한양행 기사를 보내드렸죠. 자, 이 방은 주식 투자 성공반이라고 제가 만든 방인데요. 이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구독자가 없지만 정보 공유랑 투자 공부 같이 하는 방이고요. 유한양행 모멘텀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이 방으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유한양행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같이 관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요. 게다가 무료 입장이거든요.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 제가 화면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지금 문자 유한양행 신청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방은 뭐 내가 제가 종목 추천을 한다거나 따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공유를 해서 홍보하는 방이라기보다는 정말 단순히 정보 공유랑 투자 공부하는 방이고요. 정보 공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그런 정보들도 같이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한양행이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 최초로 설립된 신약 개발 회사란 말이에요. 여기서 무조건 더 갑니다. 그리고 이평선으로 봤을 때도 지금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 이십일선 여기 살짝 꼬였는데 이게 이제 오일선이 다시 약간 꼬였다가 다시 이제 오일선이 치고 올라오는 흐름 잡으면서 자, 이십일선, 육십일선 약간 지지부진한데 어쨌거나 지금 어느 구간이냐면 요때 살짝 꼬였죠. 뭔가 꼬였죠, 차트가. 이평선이 꼬였습니다. 지금 여기 오일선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살짝 다시 조정 구간 겪으면서 이제 다시금 상승하려고 준비를 잡고 있다. 조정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올라간다면 전고점이 지금 십삼만 구천팔백 원이니까 그래도 십삼만 원까지 돌파할 수 있다. 에프디에이 허가 승인이 나온다면 이보다 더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준비 언제부터 해놔야 되냐면 지금부터 무조건 준비해놔야 돼요. 이렇게 눌려있을 때 여러분들 대응 무조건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제가 더보기란 네이버폼 이벤트 준비해놨으니까 거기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대응하는 거 여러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때 이평선이 살짝 꼬였다가 다시 오평선, 다시 오일선이 지금 치고 올라오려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무조건 여러분 반등 나올 겁니다. 자, 이 반등 나올 거니 뭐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어, 대응 준비 미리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